솔로몬의 염치 없는 기도, 열왕기상 팔 장 구 장 말씀. 우리가 솔로몬의 기도하면 먼저 지혜를 구하는 기도가 떠오릅니다. 솔로몬이 다른 것보다 지혜를 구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를 칭찬하셨고 지혜뿐만 아니라 많은 부와 명예를 허락한 것이죠. 오늘 나눌 말씀은 지혜를 구하는 기도가 아니라 솔로몬이 성전을 봉헌한 다음에 성전을 짓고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에 임하였을 때 그때 하나님께 드린 기도입니다. 염치 없는 기도, 적절한 표현을 찾지 못해서 예, 뭐 뻔뻔한 기도 혹은 담대한 기도 뭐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과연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성전을, 그러니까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봉헌한 다음에 솔로몬이 과연 어떠한 기도를 하였을까요? 근데 또한 그 솔로몬의 그런 기도는 이제 오늘 그림에 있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향하여서 있는 것입니다. 먼저 솔로몬의 기도는 예, 성전을 짓게 허락하셨으니까 이제는 다윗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영원한 왕조를 허락하소서, 이러한 기도를 합니다. 열왕기상 팔 장 이십오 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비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내가 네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앞에서 행하기만 하면 내게로 쫓아나서 이스라엘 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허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그런즉 이스라엘 하나님이여, 원컨대 주는 주의 종 내 아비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확실하게 하옵소서. 자, 이십오 절에서 보면 마지막에 그 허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하신 그 말씀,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까 지키시겠죠. 그런데 이십육 절에 보니까 다시 한번 이렇게 말합니다. 확실하게 하옵소서. 예, 이것을 보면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영원한 왕조를 허락하시 주실 것이라는 그런 약속에 대해서 어쩌면 약간 불안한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불안한 부분이 어디에 있죠? 네, 이십오 절에 보니까 조건이 있습니다. 내 자손이, 여기서 말하는 내 자손은 다윗의 자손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다윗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되는 이스라엘의 왕들이 하나님 앞에 다윗이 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섬기면 네, 그들의 다윗의 왕조가 영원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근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예, 문제는 이제 왕들의 죄를, 죄가 문제가, 문제가 되는 것이죠. 네. 어쩌면 이것은 사실 왕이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고 하나님을 따르기만 하면 그 나라가 망하지 않을 것이다. 이것은 큰 은혜예요. 예를 들어서 왕이, 임금이 착하기만 해서 그 나라가 영원히 존속되는 건 아니잖아요. 힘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외교 실력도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가 있어야지 왕조가 살아남을 수 있는데, 여기선 딱 한 가지 조건입니다. 하나님만 섬기면 왕이 그 나라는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이다. 이것은 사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이고 또 놀라운 보호에 대한 약속이죠. 자, 그런데 그나마 이것이 은혜이지만 문제는 인간의 연약함이고, 솔로몬은 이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 이어지는 구절에서 솔로몬의 이제 염치 없는 기도가 나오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어, 그 염치 없는 기도를 소개하기 전에 한 가지 소망을 볼 수 있는 것이 이제 있습니다. 그것은 솔로몬은 이 성전이 성전을 짓도록 허락하신 것이 다윗 왕조에 대한 하나님의 긍휼하심이다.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이다. 이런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 성전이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향하신 긍휼하심의 증표가 보증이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간구를 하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을 보니까 하나님은 만물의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하나님의 집, 하나님을 용납할 수 없는데 하물며 인간이 지은 이 전이 어떻게 하나님을 그곳에 어, 뭐 가둔다는 표현, 예, 가두겠습니까? 이런 말을 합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특별히 하나님의 전을, 그러니까 하나님을 전을 지으라고 다윗에게 명하신 것이 아니고 다윗이 요청을 한 것이죠. 예, 다윗이 요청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 다윗의 아들을 통하여서 예, 지으라고 허락을 하신 것입니다. 자, 다윗의 왕조에게 하나님께서 이러한 어, 성전을 짓도록 허락하신 것은 바로 다윗과 다윗 왕조를 향한 특별한 사랑의 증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들이 원할 때에, 그들이 필요할 때에 하나님께 언제든지 나아가서 부르짖을 수 있다는 것이죠. 언제든지 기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특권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우리에게 주셔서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는 그 이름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놀라운 특권이죠. 그래서 성경은 말하기를 예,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또, 어, 그 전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실 때에 내가 어느 민족 누구에게도 나의 집을 건축하라고 명하지 아니하였는데 다윗이 내 전을 건축할 마음을 가지니까 내가 그것을 기쁘게 여겨서 그에게 허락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다는 것은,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성전이 있다는 것은 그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 특별히 다윗 왕조를 향하신 하나님의 긍휼하심, 사랑을 말하는 것이죠. 이제 솔로몬은 우리에게 이러한 성전을 짓도록 허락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긍휼을 보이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이제 이 성전에서 우리가 간구할 때에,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늘에서 들으시고 우리 기도를 들어주옵소서. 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제 솔로몬은 그러한 긍휼하심에 근거하여서 간구하는 그 기도의 제목이 무엇이겠습니까? 예, 영원한 왕조를 가지기 위해서 정말로 필요한 것이 바로 그 왕의 신실함, 왕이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이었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었고, 근데 왕도 인간이기 때문에 그러한 왕이 또 그의 백성이 필요한 것은 무엇이죠? 바로 예, 죄 용서죠. 그래서 솔로몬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죄 용서를 약속하여 주옵소서. 예, 이것이 어, 오늘 설교의 제목, 염치 없는 솔로몬의 기도라고 붙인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삼십삼 절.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 적국 앞에서 패하게 되므로 주께로 돌아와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이전에서 주께 빌며 간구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 열조에게 주신 땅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네, 하나님께서 그 신명기나 아니면 여호수아나 이제 말씀을 보면 그 계명을 주실 때 너희가 이 계명을 지키면 내가 너희를 모든 원수로부터 보호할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예, 너희가 하나님께서 주신 땅에서 쫓겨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근데 이제 그 뒤에 보면 뭐, 어, 사사기에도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을 섬길 때, 하나님을 떠날 때 예, 어려움 가운데 당하게 되고 그때 사사가 일어나서 회개 운동을 하고 또 하나님께 간구함으로 또 구원을 받죠. 이러한 그 과거의 역사를 보면 죄를 지은 다음에 그 지도자가 백성과 함께 기도하고 간구함으로 회개함으로써 하나님의 회복케 하심과 구원이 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내산에서 금송아지 만든 다음에 모세가 사십 일 기도하고 간구할 때 하나님이 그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솔로몬의 기도는 무엇입니까? 이 백성들이 장래에도 죄를 지을 것입니다. 아마 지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확률이 높습니다. 그때에 그들이 이 성전에서 간구할 때, 이 성전을 향하여 간구할 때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소서. 누구도 이렇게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죄 용서를 보장해달라는 것입니다. 이 성전을 보시고 다윗에게 베푸셨던, 다윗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성전을 짓게 허락하셨던 그 긍휼하심과 은혜를 기억하시고 그 백성에게도 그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간구하는 것이죠. 자, 하나님의 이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은 무엇일까요? 네, 너와 네 자손들이, 이게 솔로몬에게 하는 말씀이죠. 예. 왕이 신실하게 하나님을 따르면 내가 그 백성의 죄를 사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 절, 아, 구 장 사 절. 내가 만일 내 아비 다윗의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한 대로 온갖 것을 순종하여 나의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내가 네 아비 다윗에게 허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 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대로 너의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만일 너희나 너희 자손이 너나 너 자손이 아주 돌이켜 나를 좇지 아니하며 내가 너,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숭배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나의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전이라도 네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왕의 신실함으로, 왕의 순종으로 인해서 그 백성의 죄를 사하실 것이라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의 원리, 또 하나님의 구원의 원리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이죠. 왕이 신실하면 그 나라가 안전하게 지켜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죄 용서를 보장하신다는 것이고, 또 그 성전이 그 하나님의 죄 용서의 긍휼하심의 증표로서 유지될 것이다. 너희 가운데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에게는 신실한 한 왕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솔로몬은, 이렇게 기도하였던 솔로몬은 이제 나중에 우상 숭배의 길로 빠지게 되고, 많은 이스라엘 왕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 숭배의 길로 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전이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예, 회파되고, 그리고 또 어, 멸망당하는 그런 이스라엘 역사가 있죠. 자, 그럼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의 약속하신 백성들, 택하신 백성들, 또 다윗은 신실했지만 그 다윗의 후손들은 신실하지 못했잖아요. 그죠? 그 왕들, 다윗 그 왕조의 왕들은 신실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을 포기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방법은 무엇입니까? 예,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을 보내셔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한 왕이 되시고 또한 우리의 성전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의 왕으로 십자가에 죽으셨고 다윗의 아들로서, 다윗의 자손으로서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그의 예수님의 순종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의 죄를 용서하시는 것이죠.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로 하라. 이는 저가 자기 백성을 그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렇게 솔로몬의 기도는, 죄 용서의 기도는 예수 그리스도 유대, 유대인의 왕을 통하여서 성취가 되었고, 요한복음 이 장에 있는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의 또 성전이 되십니다. 성전이 되셔서 긍휼하심에, 하나님의 우리를 택하신 그 택하심에 보증, 증표가 되시는 것이죠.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하나님의 긍휼하심, 하나님의 택하심의 징표인 성전이 서 있는 동안 하나님은 그 백성을 돌아보시고 그들의 죄를 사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음에서 부활하시고 영원히 살아계심으로 우리의 죄에 대한, 우리 죄, 죄 용서에 대한 그러한 보증이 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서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네, 이것이 솔로몬의 기도가 요한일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되었다는 것이 바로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의 말씀 딱 그대로 되는 겁니다. 그죠? 죄 용서에 대한 보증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주어진 것이죠. 말씀을 정리를 합니다. 네, 솔로몬의 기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응답되었습니다. 솔로몬의 염치 없는 기도가 무엇이었습니까? 네, 죄 용서를 약속하소서. 내가 앞으로 죄를 안 짓는다는 그런 보장을 하지 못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혹 죄를 짓더라도 내치지 마시고 내가 고백하고 회개할 때 용서하여 주옵소서. 예, 이런, 이런 기도예요. 이런 기도가 이제 솔로몬의 이런 기도 예수님 하나님께서 대답하신 것이 그 왕의 신실함으로 인해서 내가 그 백성의 죄를 사할 것이다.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의, 그러니까 인간 왕은 신실한 왕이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예, 유대인의 왕이 되게 하심으로 우리의 죄 용서를 담보하시는 것이죠. 어쩌면 솔로몬의 기도는 그는 이것의 깊은 의미를 알지 못했을 거예요. 인간의 죄의 문제라는 것이 얼마나 심각했는지, 그래도 그것이 큰 문제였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러한 기도를 했겠죠. 그러나 이것이 얼마나 큰 문제인지 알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기도를 했는데, 사실은 솔로몬의 그러한 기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전제하는 것이었고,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기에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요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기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응답되었고, 예수께서 우리의 왕과 성전이 되심으로써 우리의 구원이, 구원이 우리에게 온 것이죠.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